안녕하세요. 빵줄서입니다. 자, 어제 슈크림을 만들었어요. 슈크림, 슈 반죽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요거는 뭐 비슷하게 부풀어서 먹을 수 있는 상태고요. 요것도 뭐 슈 먹을 수는 있어요. 맛이 뭐 그렇게 못 먹을 맛은 아닌데 굳이 이 정도 상태로 먹을 필요는 없잖아요. 이게 오븐을 새로 들여오다 보니까 오븐 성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시트지를 깔고 오븐을 작동을 했는데 이게 시트지가 다 날아가면서 이 슈가 되게 가볍거든요. 이거 다 날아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실패를, 시트가 날아다니니까 뭘로 눌러놔야지 그러고 딱 열었다가, 아, 슈 반죽은 구울 때 누르면 안 되지. 그때 생각이 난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실패하고 2차로 이런 식으로, 2차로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성공을 하긴 했죠. 첫 번째 반죽 때도 실패를 했고 두 번째 반죽 때도 실패를 했고 이게 두 번에 거쳐서 작업을 하게 되네요. 슈크림은 이제 비슷하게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과점이랑. 자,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은 찐빵. 겨울이 되면은 이제 찐빵 생각도 많이 나고 그러는데 제가 존경하고 잘 보는 그 유튜브 채널 중에서 빵준서라는 채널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캐릭터도 빵줄서로 잡은 게 그분 오마주 한다고 어줍지 않게 빵줄서로 잡았는데, 아유, 그렇게 오래 하신 분 어떻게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167g, 167g. 살살살살. 어우, 딱 맞았어. 계량할 때 이렇게 분량이 딱 맞으면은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자, 원래는 유튜브 채널 같은 거 보면은 다 계량해놓고 한꺼번에 이렇게 섞으면서 시작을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능숙한 유튜브 진행자도 아니고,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는 이유가 나도 하는데, 저 같은 사람도 하는데 집에서 직접 할 수 있다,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그걸 하는 거예요. 특히 찐빵 같은 거는 발효 과정이 그렇게 복잡하지도 않고, 그리고 오븐이 없어도 찜기에다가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시도해볼 만하죠. 자, 0을 맞춰놓고 버터 집어넣겠습니다. 와, 야, 오늘 무슨 일이지? 그냥 하는 대로 쫙쫙 되네요. 오늘 로또 사야 되나? 여러분, 오늘 토요일이거든요. 토요일은 성의가 있는 사람들은 로또를 사죠. 근데 저는 로또 살 정성도 없어서 복권은 확률을 모르는 사람이 내는 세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 얘기는 아니고요. 누군가 수학자가 한 것 같던데. 자, 베이킹 파우더. 베이킹 파우더가 1.7g이 들어가는데 요거는 0점은 못 잡고 그램 단위로만 나오기 때문에 베이킹 파우더 2를 집어넣겠습니다. 자, 들어가. 1, 1. 한 스쿱이 1이니까, 왜 이래. 자, 베이킹 파우더부터는 좀 문제를 일으키네요. 저울의 문제인가?
1로 갔다 0으로 갔다 이게 뭐야 이거? 이만큼 집어넣으면 됐나? 가까스로 1이 넘었는데, 또 0으로 됐어? 야, 지금 날이 갑자기 추워지니까 저울도 문제가 생기나 보네요. 요거는 따로 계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0점 맞추고, 0점 지금 맞추면 안 되지. 그릇을 올려놓고 0점을 맞춘 다음에 이 한 스쿱 분량의 무게를 재보도록 할게요. 한 스쿱이 딱 1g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들어갔을 수도 있는데, 이 베이킹 파우더가 문제가 뭐냐면은 이런저런 이제 첨가제를 섞다 보니까 많이 넣으면은 맛이 좀 씁쓸해진다고 하더라고요. 남은 거는 그냥 버리고, 어쨌든 들어갈 만큼 들어갔으니까 부푸는데 이상은 없을 겁니다. 자, 제과 제빵 할 때 이렇게 어줍잖게 대충 하면 안 돼요. 특히 제과의 경우는 부풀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전문가는 정말 정밀하게 계량을 하시더라고요. 아니면 경험에 의해서 극복을 하시든가. 자, 베이킹 파우더 집어넣고 소금도 1.7. 그래서 2가 들어갔네요. 좀 간간하게 먹게 되겠네. 그리고 설탕 35g. 참 아담한 분량이네요. 자, 좀 잡아야지. 원래 이렇게 다 놓고 섞는 게 아니라 계량을 따로따로 한 다음에 혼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설마 제 거를 보고 따라 하시는 분이 계시겠냐면은 제 거 보고 따라하지 마시고 제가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혹시 찐빵이 드시고 싶으시면 레시피를 bbangjunseo 님 홈페이지 사이트에 가서 보고 하시면 됩니다. 절대 제 거 따라하지 마시고요. 아, 분유를 안 갖다 놨네. 분유. 그러니까 저는 저 같은 사람이 레시피를 따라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거 보여드리려고 꼭 오시범을 보실 필요는 없는데, 자, 분유는 3g 들어가게 돼 있네요. 3g. 고소하고 달콤한 맛을 좋아하면은 좀 더 넣어도 되려나? 아무튼 전문가의 레시피는 그대로 따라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아까 슈 저거 잘못된 거 보여드렸죠? 슈 반죽할 때도 문제가 좀 있었어요. 특히 이제 제과 영역에 가보면 그 단계별로, 물 넣어야지. 물은 몇 그램이다. 제과 영역에서는 단계별로 해야 될 작업이 되게 좀 정밀하게 돼 있거든요. 물 84g, 81, 2, 3, 4. 아, 정확하게 계량이 됐습니다.
제과의 영역에서는 뭔가 실험실처럼 정확하게 계량을 해서 들어가는 게 좋다고 해요. 제가 슈 반죽 실패한 이유가 첫 번째는, 이거 왜 젓가락이 이렇게 없어? 첫 번째는 막 가열을 하다가 좀 식은 상태에서 반죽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호화라고 하죠. 반죽이 익는 거. 호화를 너무 많이 시켜가지고 그래서 문제가 됐거든요. 그런 것도 있어요. 가열을 얼만큼 해야 되는지. 그것도 역시 뭐 경험에 따라서 조금 자기만의 그 베리에이션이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원본 그대로 만들려면은 레시피를 존중을 하는 게 정답입니다. 특히나 그 가열 시간에 대해서, 가열 온도에 대해, 반죽 온도 같은 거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게 이렇게 변하는 걸 보니까, 아, 이스트 3g을 안 넣네. 이런 바보. 큰일 날 뻔했네요. 이래서 다 먼저 계량을 해놓고 해야 돼요. 자, 이스트 3g 넣겠습니다. 큰일 날 뻔했다. 그 명장님은 이거를 반죽기에 넣고 돌리시는데, 반죽기를 안 쓸 경우에는 좀 이 손반죽으로 오래 치대줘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2에서 3으로 넘어가질 않냐? 아, 넘어갔네. 드라이 이스트. 자, 됐고, 일단 보울에서 섞어주겠습니다. 이거를 나중에 이렇게 날가루가 없는 상태로 뭉쳐지면은 손반죽으로 좀 시간을 두고 치대줄게요. 그리고 어떤 레시피에는 덧가루를 강력분을 쓰느냐 중력분을 쓰느냐 뭐 이런 것까지 지정을 해주신 그런 친절한 사이트가 있어요. 암만 해도 오래 베이킹이나 이제 이 작업을 해오신 분들은 실수를 줄이는 방법을 계속 연구를 하셨겠죠. 그러니까 시행착오를 보고 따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근데 유튜브 채널 특성상 이게 설명이 장황하면 저처럼 이렇게 계속 말하고 뭔가 설명하고 뭐 그러면은 이게 귀에 잘 안 들어오잖아요. 뭐 가뜩이나 1.5배속으로 보는데, 그러니까 C처럼 압축해서 레시피를 이렇게 올려놓으신단 말이죠. 이 사람들이 지루하면 그냥 꺼버리고 딴 채널로 가버리니까. 그래서 뭐 편집을 아주 빠르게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니까 보고 따라할 때 그분들 그 하는 손놀림이나 그 지시사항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지킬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스패츌러 갖고 오겠습니다. 볼 벽에 붙은 밀가루 같은 것도 싹싹 긁어내고, 이게 하면서 계속 손실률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보울이나 이 반죽 판 같은 데 붙어 있는 것은 잘 긁어서 쓰려고 해요. 제가 자린고비라서 그렇습니다. 자, 눌러서 반죽을 하나로 만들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매체에 적응을 하는 게 그 매체의 특성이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트위터 같은 데는 사람들이 다 어떻게 보면 웬만하면 다 화가 나 있는 것 같아. 사람들이 좀 예민하고 까다로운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트위터에서 뭔가 이렇게 호평을 받으면은 진짜로 좋은 집일 확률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은 인스타 같은 경우는 인스타 맛집 가가지고 아 여기 맛 이상해요, 뭐 좀 실패했어요, 뭐 그런 거는 잘 안 올리고 애지간하면 예쁘게 사진 찍어서 올리잖아요. 뭐 우동을 먹고 있는 예쁜 나, 아니면은 냉면을 먹고 있는 예쁜 나, 예쁜 냉면을 먹고 있는 아름다운 나, 뭐 그런 식으로. 근데 트위터는 안 그렇단 말이죠. 막 가대요, 막. 자, 요거를 반죽을 제가 20분 정도 할 거예요. 반죽기가 있으면 훨씬 쉬웠겠죠?
모아서 이거 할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은 되잖아요. 이렇게. 자, 이거를 4개, <laughs> 5개로 분할하는 거는 참 쉽지가 않은데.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를 켜고 몇 그램이냐? 총 302g. 302g을 <laughs> 오르다 60씩 나눠야 되나? 많이 할 필요는 없고. 찢어지네. 전문가분들이 둥글리기 과정도 진짜 재밌게 하시더라고요. 기깔나게 하시죠. 자, 1차 발효 안 해도 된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팥소를 집어넣는 게 아주 대단한 기술이더라고요. 대단한 기술이라기보다 이쁘게 넣는 거. 에휴, 그래, 괜찮아. 좀 작게 먹으면 되지 뭐. 부풀었나? 물 끓을 때까지만. 좀 부푼 것 같네요. 한 20분만 더 할 걸 그랬나? 자, 물은 끓고 있고요. 일단 불을 끄겠습니다. 일단, 손으로 그냥 집으면 깜짝 놀라게 되죠. 촤, 우와, 이쁘다. <laughs> 이쁩니다. 역시나 이 찜기의 용량은 4개가 맞는 것 같아요. 5개 하니까 늘러붙네. 요거 한 김 식힌 다음에 먹을게요. 와, 이렇게 찜기에서 뺐을 때 바로 먹으면 김이 쫙 올라올 텐데 괜찮게 부푼 것 같죠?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